뭔가 부족해. 그래, 뭔지 알겠어. 풍선껌 후바부아가 필요해. 맞아. 그리고 우리는 초콜릿도 반드시 추가해야 할 것 같아. 어? 이거 무슨 일이지? 폭발한다. 여긴 어디야? 모르겠어. 하지만 우리 멋져 보인다. 그치? 이것 봐. 정말 예쁘고 맛있어 보이는 케이크야. 그래. 내 케이크는 더 예쁘고 더 맛있어 보여. 내가 먼저 이걸 먹어볼게. 맛있을 것 같아. 나한테 적당한 숟가락이 있어. 시작해볼까? 정말 맛있다. 이런 케이크는 통째로 먹고 싶어. 한꺼번에. 정말 달콤하고 끝내주는 맛이야. 멈출 수가 없어. 이렇게 맛있는 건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아. 이제 남은 것은 초콜릿만 먹으면 돼. 이건 방금 끝낼 수 있을 것 같아. 엄청난 속도다. 당연하지. 세상에서 나보다 더 초콜릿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. 이렇게. 알겠어. 그럼 이제 내가 내 케이크를 먹어야겠어. 봐봐, 이 껌을 코에 붙이면 삐에로 같지? 하하, 하지만 오래가지 않아. 왜냐하면 껌을 빨리 먹어야 하거든. 맛있다. 나머지는 케이크를 장식해야지. 좋았어. 나에겐 가능한 큰 조각이 필요해. 좋았어. 난 이걸 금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끝내준다. 정말 맛있어.
베티, 물론 네 케이크도 아주 맛있어 보인다. 그래, 이건 믿기지 않게 아주 맛있어. 이제 난 정말로 커다란 풍선을 불 수가 있어. 봐봐, 베티. 대단한다. 어디 가는 거야? 날아가. 날아. 내가 네 케이크를 먹고 있을게. 미안. 이제 맛있게 이걸 먹는 일만 남았어. 오, 이제 땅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. 어? 베티가 돌아오는 것 같은데? 내가 머리를 부딪힌 것 같아. 별들이 보여. 이것 봐. 솜사탕 풍선껌이 이렇게 많아. 난 맛있는 초콜릿이 더 많이 있어. 남은 것은 이제 우리 중에 누가 먼저 먹을지 결정하는 거야. 숫자 3개로 결정하면 좋겠어. 정해졌어. 내가 먼저야. 열어보고 꺼내서.
우와.
오, 이건 그냥 풍선껌이 아니네. 이건 솜사탕 풍선껌이야. 환상적인 조합이다. 정말 맛있어. 그리고 풍선도 볼 수가 있어. 멋진데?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. 이것 봐. 내가 할아버지처럼 보이지? 그래, <laughs> 정말 웃긴다. 정말 재밌어. 중요한 것은 맛도 좋다는 거야. 엠마, 난 다 먹었어. 이제 네가 초콜릿을 열어볼 차례야. 드디어 나야? 정말 오래 기다렸어. 시작해볼까? 오, 맛있겠다. 예쁜데? 오, 이건 행운의 냄새가 나. 맞아, 나에게 생각이 있어. 그냥 초콜릿을 먹는 것은 재미없지. 왜 이걸로 탑을 쌓으면 안 되는 거야? 거의 다 됐어. 2층을 쌓아보고. 대단해. 됐어. 이것 봐. 정말 멋있지? 엠마, 브라보. 내 코 속이 왠지 간지러워. 코 안에? 오, 안 돼. 저리 돌려. 후. 에취!
뭐야, 이런. 너 무슨 짓을 한 거야? 내 공든탑이 무너졌어. 맛있게 먹어. 맛있네. 그래, 무너진 탑에 대해서는 바로 잊었어. 나도 조금 먹어볼게. 그리고 더 큰 초콜릿도. 네 말이 맞아. 초콜릿 엄청 정말 맛있다. 받아. 더 먹어. 고마워, 친구야. 카카오 네스케이크 좋지? 난 나에게 주어진 것을 좋아해. 이것이 뭔지 아직은 모르겠어. 엠마, 이것 봐. 나도 모르겠다. 이것이 맛있는 것이면 좋겠는데. 지금 우리가 알아볼까? 너무 작아. 좋았어. 이건 모래 같은데? 이 위에 내가 예쁜 그림을 그릴 수 있겠어. 멋져. 너무 재미있는데? 좋아, 하기하기 닮지 않았어? 어? 내 손가락에서 무슨 냄새가 나지? 이건 그냥 모래가 아니야. 너 정말 특이하다. 정말 이상한 방법으로 음식을 먹네. 그래도 정말이야. 이건 껌가루야. 이것 봐. 풍선도 불 수가 있어. 멋지다. 그래. 이제 내 카카오를 먹어볼 차례야. 열어보고. 오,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. 이걸 우유에 꼭 타서 먹어야 하는 건 아니야. 그냥 먹어도 아주 맛있다고. 오, 맛있는데? 안 돼. 목에 걸렸어. 베티, 도와줘. 기다려. 너에게 우유가 필요한 것 같아. 우유가 어딨지? 여기 있다. 자, 우유 가져와서 얼른 먹어. 고마워. 휴, 이제 좀 살 것 같네. 이제 나에게 우유가 있으니까 나를 위해서 맛있는 카카오 칵테일을 준비하지 않을 이유는 없겠네. 난 예쁜 빨대도 있지. 잘 저어서. 이제 맛을 봐볼까?
끝내준다. 나 정말 마음에 들어. 모든 게 내가 우유를 가져다 줘서야. 그렇지? 나 잘했지? Multi DO를 구독하세요. 그리고 어떤 음식을 여러분은 선택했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. 풍선껌인지 초콜릿인지 아니면 두 가지 모두를 좋아하나요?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